꺼내서 저희를 찍어주시면 되는데요. 저희 일단은 각자 이제 자유롭게 일단 포즈를 한번 취해볼까요?
네.
네. 자, 포즈를 예, 각자 자유롭게 한번 예, 취하고 그다음에 또 모여서 한번 더 찍어볼까요?
아, 각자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각자 한번 네, 자유롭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 2, 3, 4, 5. 네. 저희 한번 모여볼까요?
아, 예, 좋죠.
네. 어떻게 해볼까요? 저희 이렇게 모여서 모여볼까요? 이렇게? 자, 저희 왼쪽부터 가볼까요? 자, 왼쪽.
아, 왼쪽.
네, 왼쪽. 네, 가운데. 네, 오른쪽. 네, 2층. 네, 감사합니다. 네, 포토 타임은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 혹시 몇 시예요? 37분. 그럼 공연 끝나고 한 얼마? 30분 정도 했구나. 아니에요? 15분? 아.